오늘 설명할 내용은 디바이스 구조 알기 노트북 편입니다. 노트북의 각 구성 요소를 알아보고 그 기능과 특징을 이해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학생들에게 보급된 노트북은 내장 캠과 내장 마이크를 갖고 있으며 윈도우 10 프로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인텔 i5 12세대 프로세서를 갖고 있으며 512GB의 저장 장치를 가지고 있습니다. 8기가의 램과 와이파이 6를 지원하고 있으며 15.6인치의 디스플레이 화면을 가지고 있습니다. 기타 마우스와 노트북도 함께 지급되었습니다. AS 이용을 보시면 콜센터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주중에는 운영이 가능하지만 공휴일과 주말은 비근무입니다. 원격 지원과 무상 처리, 무상 처리 등이 가능합니다.
노트북의 각 부분의 명칭을 알아보겠습니다. 왼쪽 그림에 보면 1번부터 8번까지 위치가 그림으로 자세하게 안내되어 있습니다. 첫 번째는 카메라 동작 표시 등입니다. 카메라가 실행되고 있을 때 이 표시 등에 파란 불빛이 들어오게 됩니다. 두 번째는 마이크입니다. 세 번째는 가운데로 카메라가 있습니다. 사진이나 동영상 촬영을 할 때 사용합니다. 네 번째 화면에서는 컴퓨터의 작업 내용을 알아볼 수가 있습니다. 다섯 번째, 키보드의 맨 위에 왼쪽에 있는 동작 표시 등에서는 컴퓨터의 동작 상태를 표시하여 줍니다. 이 부분에 파란색 불빛이 들어와 있는 경우는 컴퓨터가 켜진 상태라는 뜻입니다. 오른쪽 6번에는 전원 버튼이 있고요. 컴퓨터를 켜고 끄는 버튼입니다. 컴퓨터를 끌 때는 그래도 마우스로 윈도우 키의 시작 버튼을 눌러서 끄는 것이 좀 더 안전합니다. 7번은 키보드입니다. 8번은 터치패드로 마우스와 비슷하게 화면에 있는 개체를 누르거나 마우스를 움직일 수 있습니다. 노트북의 각 부분의 명칭을 좀 더 자세하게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오른쪽 면에 보시면 1번, 2번, 3번과 같은 무언가 선을 꼽는 부분이 있는데요. 첫 번째 부분은 메모리 카드를 꼽는 메모리 카드 슬롯입니다. 두 번째는 USB 2.0 포트입니다. 검은색으로 안쪽이 색칠해져 있는데 2.0 같은 경우는 USB 3.0보다 속도가 조금 느립니다.
세 번째는 잠금장치 홀입니다. 잠금장치를 연결하여 컴퓨터를 고정하는 데 쓸 수가 있습니다. 메모리 카드 같은 경우는 흔히 SD카드로 이제 말을 할 수 있는데 디지털 카메라나 캠코더에 내장된 메모리 카드 또는 MP3 등의 장치와 서로 데이터를 전송할 수 있습니다. 메모리 카드 어댑터에서는 마이크로 카드를 끼울 수 있는데 메모리 카드 어댑터는 제공되지 않으니 필요한 경우 별도로 구매하여 사용할 수 있습니다. 왼쪽 면을 보겠습니다. 왼쪽 면은 오른쪽 면보다 포트가 좀 더 많습니다. 첫 번째는 전원 입력 잭입니다. 충전기를 연결하는 곳입니다. 두 번째는 유선 랜 포트입니다. 인터넷 선을 연결하는 곳입니다. 인터넷 선이 잘 연결되지 않을 때는 아래쪽을 살짝 밑으로 눌러주면서 포트에 꼽으면 좀 더 쉽게 꼽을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HDMI 포트입니다. HDMI 케이블 선을 연결하는 곳입니다. 네 번째는 USB 3.0 포트로 속도가 빠른 USB 장치를 연결하는 곳입니다. 오른쪽에 있는 검은색 포트에 USB 장치를 연결했을 때보다 왼쪽에 있는 파란색 포트에 연결하는 것이 조금 더 빠르게 파일을 주고받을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는 USB-C 타입 포트로 요즘 나오는 핸드폰, 스마트폰이 대부분 C타입 포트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여섯 번째는 유선 이어폰, 헤드셋을 연결할 수 있는 잭입니다.
뒷면에는 통풍구와 내장 배터리, 스피커가 보입니다. 컴퓨터를 켤 전에는 먼저 배터리를 충전하고 화면을 열면 자동으로 전원이 켜집니다. 또는 전원 버튼을 누르면 전원이 켜집니다. 요거는 설정에 따라서 조금 다르다고 보시면 됩니다. 컴퓨터를 끌 때에는 왼쪽 하단에 있는 시작 버튼을 누르고 시스템 종료를 선택하시면 컴퓨터가 꺼집니다. 화면 잠금 해제는 마우스나 키보드, 터치패드를 누르시면 잠금 화면이 해제됩니다. 기본적으로 윈도우가 설치되어 있으며 학교에서 필요한 프로그램이 기본적으로 설치되어 있습니다. 키보드에는 hotkey라는 기능이 있어서 명령을 입력할 필요 없이 자주 사용하는 기능을 간단하게 호출할 수가 있습니다. hotkey는 FN키를 누른 상태에서 단축키를 누르면 사용이 가능합니다. hotkey는 보는 것과 같이 ESC키와 F1, F12까지 hotkey를 지정할 수가 있습니다.
터치패드를 이용해서 마우스가 없더라도 마우스처럼 화살표를 이동하거나 항목을 선택할 수 있는데요. 터치패드의 왼쪽과 오른쪽 버튼은 마우스의 왼쪽, 오른쪽 버튼과 동일한 기능을 실행합니다. 손가락을 이용해 조작해야 하고 다른 도구를 이용할 경우 인식이 되지 않을 수 있습니다. 커서를 이용할 때는 터치패드에서 손가락을 원하는 방향으로 움직일 수 있습니다. 클릭할 때는 마찬가지로 가운데를 전체적으로 한번 톡 두들겨 주거나 혹은 아래쪽을 버튼처럼 클릭해주면 됩니다. 더블 클릭도 마찬가지로 톡톡 두드리거나 아래쪽 왼쪽을 클릭 클릭 버튼처럼 눌러주면 됩니다. 마우스 오른쪽 버튼 기능도 비슷합니다. 드래그인 경우에는 왼쪽 버튼을 누른 상태로 원하는 위치로 끌어 이동시킬 수 있습니다. 제스처 기능 중에 하나로 스크롤은 원하는 방향으로 이동할 경우에 터치패드의 두 손가락을 동시에 댄 후 상하 좌우 등 원하는 방향으로 드래그하여 주면 됩니다. 터치패드 제스처, 기타 제스처가 필요한 경우에는 사용자에 맞게 설정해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는데요. 시작 버튼에서 장치, 터치패드를 선택한 후 원하는 항목을 선택해 설정할 수 있습니다. 핑거 줌에서는 이미지나 텍스트를 축소하거나 확대할 때 핸드폰 화면처럼 터치패드에 두 손가락을 대고 서로 가깝게 모으거나 멀리 벌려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터치패드는 FN키를 누른 상태에서 F5키를 동시에 눌러 잠글 수 있습니다. USB 메모리란 USB 전송 방식을 이용하는 이동식 저장 디스크를 말합니다. 현재 가장 널리 사용되고 있는 이동식 저장 디스크는 다른 장치에서 저장한 데이터를 컴퓨터에서 사용할 수 있고 컴퓨터에서 저장한 데이터를 다른 장치로 가져갈 수 있습니다. 디자인이나 모양은 많이 다를 수 있지만 아래 그림과 같이 생겼습니다. 키보드로 화면 밝기를 조절할 수 있습니다. F1키를 누른 상태에서 F2, F2키를 누르면 되고요. 밝게 하는 경우에는 FN키를 누른 상태에서 F3, 해가 그려진 키를 눌러서 조절할 수 있고 키보드로 조절하기가 어려운 경우에는 오른쪽 밑에 작업 표시 줄에서 밝기 버튼을 눌러 조절할 수 있습니다. 충전기가 연결되면 자동으로 화면 밝기가 가장 밝게 설정되고 충전기가 분리되는 경우 배터리 소모량을 줄이기 위해 어둡게 설정되므로 혹시나 갑자기 화면이 어두워졌거나 밝아진다면 충전기 상태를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컴퓨터 설정 방법입니다. 시작 버튼에 눌러 삼성 세팅을 눌러 선택할 수 있고요. 디스플레이는 자동 모드를 선택한 후 원하는 항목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자동 모드는 실행되는 프로그램에 따라 화면을 자동으로 최적화해주는 것입니다. 선명한 것은 선명하게 보여주는 모드, 표준 모드는 일반 화면 모드, 사진 편집은 사진 보기에 최적화된 모드, 독서 모드는 눈이 피로하지 않게 독서하기에 최적화된 모드입니다. 마찬가지로 삼성 세팅을 선택하여 고급 화면 색감 설정을 들어가면 색상 톤을 따뜻한 색깔, 시원한 색깔로 설정할 수 있습니다. 삼성 컴퓨터 설정에서 소리 크기를 조절할 수 있는데요. 다음과 같이 FN키를 누른 상태에서 F6, F7, F8을 눌러 소리를 조절할 수 있습니다. 또는 작업 표시줄에서 조절할 수 있습니다.
보급형 노트북의 배터리는 충분히 충전한 후에 사용을 하시면 되고요. 충전이 완료가 되면 충전기를 분리해서 사용하시면 됩니다. 배터리를 오래 사용하기 위해서는 배터리 설정이 필요한데요. 그거는 작업 표시줄에서 배터리 절약 모드를 선택하시면 배터리의 사용 시간을 늘릴 수가 있습니다. 자, 부록입니다. 안전을 위해서 꼭 읽어보시고요. 전원 코드라든지 여러분들 함부로 만져서 감전되는 사고가 일어나지 않도록 해주시기 바랍니다. 사용 관련 내용이기 때문에 여러분이 한번 읽어보시면 충분히 이해할 수 있습니다. 관련 사이트는 삼성전자 홈페이지나 또는 여러분들 서비스 센터 홈페이지를 사용하시면 되고요. 디바이스 기기의 세부적인 활용이나 방법은 여러분이 수업 중에 사용하다 보면 점점 익을 수 있을 겁니다. 감사합니다.